돌고 있는데 돌고 있는데 지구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미친 슈퍼맨이 반대 방향으로 도는 거야. 난 이렇게 돌고 있는데 얘는 이렇게 돌아. 그것도 나보다 더 빨리 돌아 얘가. 그러니까 지구가 어떻게 이게 아닌가? 이렇게 <laughs> 수퍼맨 따라 돌아. 수퍼맨 따라서 같이 돕니다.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기 시작해요. 시계, 어, 지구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떻게 되겠냐? 어떻게 돼요? 영화상에서 어떻게 되겠냐고. 예? 원래는 어떻게 되니? 어떤 미친놈이 와서 지구를 만약에 반대로 막 돌려봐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시간이 거꾸로 가? 야 빨리 얘기해. 물리, 물리야 뭐야 이거? 지학이야 뭐야 이거? 어떻게 돼? 몰라 이거를? 누구한테 물어봐야 되냐? 어떤 선생님한테 물어봐야 돼? 영화상에서는 시간이 거꾸로 돌아요. 시간이 거꾸로 가. 그래서 폭탄이 터지기 전 <laughs> 안전한, 안전한 시점으로 돌아가. 여친을 그래 살리고 지구도 살려. 황당하지. 그럼 처음부터 왜 그래? 그냥 처음부터 영화 시작되면 그냥 돌아가 돌면 되잖아. <laughs> 이게 code 육이야. 적자. code 육 옆에 만 원짜리 옆에다가 적으세요. 뭐라고 적냐? 예, 타임머신이요. 타임머신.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는 겁니다. 과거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야? 지금 현실이 마음에 안 들고 요거를 반대 상황으로 바꾸려고 하는 거죠. 영어의 타임머신이 뭐다? 어, if예요. 타임머신 if를 타고 과거로 돌아간다. 과거로. 이게 가정법 과거야. 타임머신 타고 과거로 돌아가요. 왜? 현재 사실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죠. 여기가 작가가 바라는 거고 요건 작가가 바라지 않는 거죠. 그지? 작가가 바라지 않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꿈꾸면서 과거로 돌아갑니다. 과거로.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의 현재 사실을 반대인 거야. 과거가 만약에 마음에 안 들어. 이 미친 김춘추가 예를 들어서 외세 당나라를 끌어들여가지고서 고구려 절반을 그냥 줬다. 밀약이죠, 밀약. 일종의 밀약을 한 겁니다. 그거를, 그걸 처음에는 고구려랑 그, 어, 협상을 해가지고서 백제를 나눠 갖기로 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가만히 연개소문이 들어봤더니 이거 미친놈이거든. 그러니까 집안에 그 누이의 복수를 하려고 지금 가문의 이익을 위해서 지금 이게 국, 그러니까 사익이랑 공익을 구분을 못하는 애야 얘가. 그래서 얘를 위험하다고 생각해서 감옥에 가두죠, 연개소문이. 그때 도망친 거야. 어떻게 도망쳐가지고서 이제는 어떻게 고구려도 뒤졌어 하고서 강, 네, 당나라로 간 거란 말이지. 당하고는 그렇게 밀약을 한 거죠. 고구려 떼주고 백제 갖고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야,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럼 어떻게 해? 요, 어, 김춘추 이전으로 돌아가면 돼요. 김춘추 이전으로 돌아가면 돼. 어떻게? 가, 타임머신, 가정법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 이전으로 돌아가면 된단 말이야. 요, 요, 뭐 광개토 대왕 때로 돌아가면 되겠지. 예, 그래서 내물왕 때 그냥 신라를 꿀꺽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과거가 마음에 안 들면 과거 이전으로 돌아가요. 이게 가정법 과거 완료죠. 자, 정리하면 타임머신 안에 작가가 생각하는 세상이 있어요. 요게 요지입니다. 간단하다. 간단하다. 근데 만 원짜리요? 그 정도 빈도로 자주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알약의 제목, 그래, 제목 코드 육은 가정법이고, 가정법, 가정법. 그 다음에 그 밑에 첫 번째 알약도 가정법이고, 첫 번째 알약 가정법 구문. 뭐가 요지겠어요? if절 안에 들어있는 얘가 타임머신 안에 들어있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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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타임캡슐 요게 요지예요. 그러니까 속뜻이 요지. 괄호에 속뜻이 요지 이렇게 적으면 된다. 괄호 일 번 가정법 과거 완료가 괄호 일 번이죠. 별표 한 개. 괄호 이 번이 가정법 과거야. 얘가 별표 두 개. 이렇게 된다. if 세모하고 얘가 요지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예문 볼까요? 괄호 이 번의 예문이야. If you got more exercise. 운동 안 하네 지금. 근데 만약에 운동을 좀 하면은 훨씬 더 건강해질 텐데 운동을 하면 왜 안 하냐, 해라 해. Get more exercise 얘가 요지가 된다. 자, 됐죠? 자, 그 다음. 그 다음. 두 번째 알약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자고. 두 번째 알약은 자, 조건절입니다. 조건절. 조건절 구문 이렇게 적고 얘도 속뜻이 요지예요. 얘도 속뜻이 요지. 조건절은 어떻게 봐야 되냐? 어, 자, if you study 어, regularly 이렇게 해보자. 이렇게. 지금 장마철이지? 내일 비가 와요, 안 와요? 내일 만약에 비가 오면 내일은 어, 이렇게 비가 올 때가 있고 그 다음에 비가 아, 비가 오지 않을 때가 있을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내일은 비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죠. 둘 중에 어느 when 하나를 선택한 게 if예요. 내일 비가 오면, 내일 비가 안 오면 이게 조건절이에요. 조건절. 그냥 가정법하고 다르지. 가정법은 뭐야? 팩트가 있는 거야. 내일 비가 왔다 안 왔다 이걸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가정법을 쓸 수가 없어요. 맞지? 맞지?
얘는 규칙적으로 계획적으로 주간계획표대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공부를 안 할 수도 있는데 둘 중에 계획적으로 공부하는 쪽이면 요거는 조건절이야. 조건절이야. 근데 여기다가 만약에 이렇게 썼잖아. 그럼 이 미친놈은 지금 그냥 대나가나 공부하는 거야. 규칙적으로 안 하고 있는 거거든. 요러면 요거를 가정법 과거로 쓸 수 있어. 현재 규칙적으로 안 하는데 만약에 규칙적으로 하면은 요렇게 하면 조건절이 아니라 가정법이란 말이에요. 야, 여기다가 study를 쓰냐 studied를 쓰냐를 가지고 가만 있어봐. 이거는 팩트가 있나 없나? 이걸 따지면서 조건절 가정법을 쓰는 어, writer는 거의 없다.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가정법인지 조건절인지 조건절인지 그냥 막 써요. 막 쓰는 경향이 있단 말이야. 최근에 그래 수능에서 가정법 과거, 과거 완료 이런 문제 잘 안 내요. 그러니까 어법에서도 안 내 이거. 정해지 규칙은 정해져 있는데 잘 안 낸다. 굳이 구분하자면 팩트가 있어야 가정법이 가능한 거거든 그게. 자, 따라서 조건절 중에서도 해석을 했더니 가정법처럼 해석이 되잖아요. 계획적으로 공부하면은 참 좋을 텐데 계획적으로 공부하면 예, 계획적으로 공부하면 예, 실력이 나아질 것이다. 뭐 이런 식의 조건절인지 가정법인지 뜻은 비슷하다. 그래서 뭘 쓰든지 간에 요거 세모고 이러면 조건절, 이러면 가정법이에요. 중요한 건 뭐다? 그러니까 얘가 요지입니다. 규칙적으로 공부하라. 야, 괄호 일 번이요. 자, 괄호 일 번에 괄호 일 번에 if절 보이죠? if요. if요. 요거 어, when하고 비슷하죠? When you study regularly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조건절일 때 if는 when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일단 계획적으로 공부하면은 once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계획적으로 공부하기만 하면은 as long as, 이거 다 비슷한 뜻이죠. 이 얘기 지금 왜 하냐? 수능에 났었다. 수능에 났었다. 조건절. 요거 다 같은 의미입니다. 같은 의미야. 요게 별표 한 개예요. 괄호 일 번 조건절에 별표 한 개. 괄호 이 번 unless도 if죠. if not이 unless잖아. 괄호 이 번도 별표 한 개. 예문 볼까요? If uh, unless you study regularly. study regularly가 요지죠. 됐지? 계획적으로 공부하지 않으면 성공하지 못한다. 아, 이중부정하고도 관계가 있네. 그지? 그래요. 예? 자, 괄호 일 번, 괄호 이 번 별표 한 개씩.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요